말랑말랑 탱글탱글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나타나지. 엉 쭈쭈쭈쭈 안녕 땡땡땡땡 정도 뚱띠딩 구독과 좋아요. 파피의 플레이타임 챕터 1. 어, 잠깐만. 어? 여기 뭐지? 어디지? 어, 저건 뭐지? 저 내가 찾고 있던 이불이었는데. 잠깐만, 여기는 어디야? 아무리 돌아봐도 어딘지 모른다. 어디야 도대체? 보이지? 어, 너무 많이 돌았나? 어지럽네. 근데 여기는 어디야? 이 TV 뭔가 하나 있죠? 테이프? 이거 한번 집어서 한번. Is puppy. It's coming now. 파피의 플레이타임. 겁나 재미없다. 쨍그랑 갈 거야. 도대체 여기 어디지? 저기 손 하나가 있는데? 저기 뭐지? 손이다. 손이다. 이거 뭐지? TV 앞에 있어. 미무 is puppy. Mini is crap. 손이 여기 있으면 손이 길어진다. 그렇군. 어쨌든 여기 어디야? 저 이름은 뭐야? 이 기분 나빠 보여. 파이팅. 해볼 씨. 아, 잘 구해. 잘 안 되지. 어? 이 뭔가 문이잖아. 이 손 같은 문이잖아. 손 같은 문에 나가. 니디디. 어, 문 열렸어. 가볼까? 들어가봐야겠어. 오, 들어가봐야겠어. 아, 문 좀 닫아봐.
이 뭔가 받침대에 손을 걸치는 거. 이렇게. 손 이렇게 해서, 유연하게. 찌! 불이 켜져! 불이 켜지고 있어. 불이 켜지고 있어. 예. 불 켜졌다. 어떻게 하는 거지? 그냥 가보자. 우리 창고가 있잖아. 창고로. 창고는 여기서 뭘 하는 거지? 그냥 가. 호일. 으아! 구르기! 오, 안 돼. 이건 어디야? 공장 같은 게. 일단, 인형을 만들어서, 인형을 만들어야겠어. 버튼 있잖아. 스타트했다. 근데, 창고에 뭔가 있을 것 같아. 창고로! 오. 이게 뭐가 있지? 저기 집게가 있잖아. 치칭, 자. 집게 저걸로. 이름이 뭐지? 오렌지 로봇토이. 이게 뭐지? 얘 뭐가 있다. 파란색. 싱. 빨간색. 쉬. 노란색. 쉬. 초록색. 싱. 어디? 선에 떨어졌어. 선이군. 빨간색 선. 가보자, 다시. 여기 와서. 이 버튼 누르기. 이. 1시간 후. 와, 다 만들었다. 이걸 이제 스캔을 하면 된다. 스캔? 문 열었다. 으아, 지금 뭐. 하기와기, 하기와기. 도망쳐! 안 돼, 도망쳐! 하기와기, 하기와기. 뭔가 있다. 찡, 부쉈다. 허기워기는 좋은 거. 허기워기. 허기워기.
아니, 어후, 됐다. 됐어. 가보자. 여기 뭐 있는데? 여기, 아, 여기 인형 하나 있잖아. 이렇게. 다음 화를 기대해 주세요.
곰곰 연구소에 살던 곰은 이제 우리는 헤어져야 하자. 안녕 안녕, 우리 잘 준비하자. See you next time. 힘내자. 아, 뚠뚠뚠뚠. 곰 연구소 공공공공 연구소 공공 곰 공공.